오늘은 사무엘하 전체를 마지막 마감하는 말씀으로 마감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새로운 열왕기 상이 시작이 됩니다. 사무엘하를 마감하면서 다윗의 일생을 한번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잠깐 살펴보았지만 다윗이 많은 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이상적인 메시아로 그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었던 오늘의 말씀 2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다윗의 왜 다윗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기억받고 위대한 왕으로 설 수밖에 없었는지를 살펴보는 그리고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듯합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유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의 일생을 이야기할 때는 매우 짧게 그 사람의 일생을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대표적으로 무덤에 가면 비문이 있습니다. 비문을 보면 불과 몇 글자 되지 않은 글자와 길어봤자 한두 줄 되는 그 짧은 글을 통해서 그 사람의 일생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는 유언을 통해서 그 사람의 무엇을 그렇게 중시 여겼고 그 사람이 어떻게 인생을 무엇 때문에 살아왔는지를 엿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짧은 글이 바로 유언입니다. 오늘 읽었었던 말씀은 바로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고 하면서 이 유언을 통해서 다윗의 일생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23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보면 이것은 하나의 서술 형식이 아니라 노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노래 잘하는 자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이 노래를 잘하는 것에 관련돼서는 제가 9월 1일 예배 말씀으로 이미 1절과 2절에 한해서 말씀을 나눈 바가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동영상을 반드시 꼭 다시 한번 보시고 오늘은 거기와 중복되지 않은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를 부른다, 노래를 잘한다라는 이 노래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singing, K-팝 스타 같은 그런 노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보면 이 노래를 부른다라는 이야기를 바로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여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라고 추가적인 설명을 하는 것을 통해서 이 노래가 단순한 노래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 있어서 이 노래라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 블레셋 영토로부터 내려오는 하나의 집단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예언자 집단이었습니다. 이 예언자 집단이 비파 수금으로 노래하면서 내려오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 노래라는 것, 음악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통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던 겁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사울이 악귀에 사로잡혔을 때 바로 수금을 탐으로써 이 악귀를 몰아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처럼 이 악기와 음악이라는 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하나님과 통하는 매우 중요한 예배 도구일 뿐만 아니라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라는 예언자의 표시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 가운데서도 찬양이 회중과 함께 불려지기 시작한 것은 불과 얼마 되지 않습니다. 18세기 이후에서나 이렇게 찬양을 회중과 같이 불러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렇게 설교자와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회중이 마주보는 형태가 된 거는 불과 200년 정도, 길어야 300년 전뿐이 안 된 전통이었습니다. 과거의 예배는 회중들이 예배를 드리든 말든 거의 관계없이 집례자가 일방적으로 예배를 드렸었던 것인데, 그것이 점차 회중과 함께 드려지는 예배로서 이 찬양이 회중들, 성도들 가운데로 함께 불려지게 되었던 겁니다. 이것처럼 이 음악은 단순히 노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팝송이라든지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는 자신의 이 메시아, 기름 부음 받는 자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세워졌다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는 높이 세워졌지만 그 출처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첫 절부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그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데 그 찬양이 단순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전해 받은 찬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들렸던 만입이 내게 있으면이라는 이 찬양도 그렇고, 그리고 오늘 예배 후에 불려지게 될 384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양을 통해서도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가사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라고 불러지는 이 찬양은 단순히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그 의미를 넘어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역사하심을 보여주는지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찬양을 부른다는 것, 이것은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싶은데 기도를 드릴 힘조차도 없이 지치고 힘들었을 때 이 찬양을 불러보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힘이 솟아나게 됩니다. 이 찬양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예언으로 이 찬양 가운데 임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찬양을 부를 때 단순한 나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펼쳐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부르는 이 찬양 가운데 믿음으로 살게 되고, 믿음으로 하늘의 위로를 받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긍휼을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줘서 만사 형통하게 하시고, 그리고 심히 고단하고 영혼이 매우 가라지만 나의 반석에서 샘물이 나게 하신다라고 하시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의 노래, 다윗의 마지막 말은 바로 하나님의 예언이 그의 입을 통해서 담겨져 있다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시간이 날 때마다, 기회가 될 때마다 찬양을 열심히 부르십시오. 그 찬양은 내가 만들지 않은, 내가 직접 작사하거나 작곡하지 않은 그런 곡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시간을 통해서 많은 영성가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반복되었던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도 내 삶 가운데 끊임없이 반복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다윗을 그렇게 위대한 왕으로, 이상적인 왕으로 그려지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완전히 그리고 온전히 이해한 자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면 이 다윗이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성공한 자입니다. 골리앗을 무찌른 자입니다. 사울은 천천이지만 나는 만만입니다. 라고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단순하고 짧지만 간결하면서 분명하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3절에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숨을 거두기 전에 마지막으로 돌아보니까 내가 다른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보면 다윗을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최고의 평가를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어떤 평가를 내리시기를 원하시나요? 그리고 저는 어떤 평가를 받고 싶은가요? 사실은 이 다윗이 했던 말 중에서는 우리가 아, 이거야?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것은 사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너무나 보편적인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이 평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것이 매우 특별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골리앗을 무찌른 게 특별하지, 그리고 많은 조직을 같은 게 특별하지, 그리고 이스라엘 전 역사에서 가장 큰 영토를 차지한 것이 특별하지라고 이야기할 텐데, 그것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것이 매우 특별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다윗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아주 단순하지만 너무나 평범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매우 특별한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아는 다윗이 바로 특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특출났기 때문에 그것이 그를 메시아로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목동에서부터 가장 낮은 자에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를 높은 자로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 방향을 돌리게 한다는 겁니다.
정확한 인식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게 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께 맞춰준 초점이 하나님께서 직접 그를 가장 뛰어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에게 없는 능력도 만들어 주시고 구비해 주시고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5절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만사에 아쉬움이 없이 잘 갖추어 주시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기준을 만족시키는 자, 그는 하나님께서 정말 만사에 아쉬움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모든 것을 잘 갖추어 주시고 그를 견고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수능을 볼 때도 기준을 잘 알아야지만 우리가 잘 준비하고 수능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재판석에서도 재판을 할 때도 판결이 바로 그 기준이 되는 법에 잘 맞아야지만 그 판결이 유효합니다. 재판장이 자기의 기분 따라서 그리고 자기와 가까운 사람을 봐주는 판결을 내렸다 하더라도 그 기준이 되는 법에 맞지 않으면 상고를 해서 그것은 언제든지 그 판결은 뒤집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을 잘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다윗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을 읽는 부모님들에게도 우리의 자녀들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떠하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능력을 갖추라라고 부모님들이 이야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을 갖추기 전에 하나님을 경외하라라고 이 우리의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경외할 줄만 안다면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손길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인생을 살 때 아쉬움이 없을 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만사에 아쉬움이 없도록 잘 잘 갖춰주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능력을 갖추기 전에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것을 갖추는 것이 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렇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성공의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안다는 것, 이것은 바로 나의 성공과 목적에 맞춰서 하나님을 도구로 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나의 능력과 성공이 내 자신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깨닫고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자, 정말 그 이스라엘 전 역사를 통해서 다윗 왕처럼 높아진 자가 없는데 그는 자기 자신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는이라는 4절은 바로 다름이 아니라 능력이 많은 자가 아니라 골리앗을 이긴 자가 아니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 바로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은 자라고 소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깜깜한 밤중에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정말 먼 곳까지 달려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해돋이를 보면서 그 태양을 보면서 거기다 소원을 빕니다. 그러나 이 태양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니라 그 태양을 뜨게도 하시고 가라앉게도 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겁니다. 그런 자는 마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을 뿐만 아니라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움이 돋는 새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한겨울에 움이 트는 새싹을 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모든 것이 죽어 있는 것 같지만 그 언 땅에서 봄에 이 새싹이 나는 거 보면 경외로움을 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비가 내린 후 정말 흐물흐물해진 그 땅에서 움트는 새싹은 정말 힘이 장사 같습니다. 갑자기 땅을 하늘로 탁 치솟으면서 내뱉으면서 올라오는 그 새싹의 힘은 정말 우리를 너무나 작게 만듭니다. 정말 손만 조금만 갖다 대면 부러질 것만 같은 그 새싹인데도 불구하고 그 땅을 밀어내는 그 힘은 정말 생명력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를 깨닫게 만드는데, 바로 그런 새싹 같은 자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다윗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합니다.
이 움이 돋는 새풀 같은 능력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나한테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에게 국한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한 자의 마지막 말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다윗은 마지막으로 언약의 근거이신 하나님을 자신의 소원보다 결코 뒤쳐놓지 않습니다. 자신의 소원보다 하나님의 소원을 앞에 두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항상 자신보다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 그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라고 5절에 이야기하면서 노래를 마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6절에 보면 그러다라고 시작을 합니다. 사악한 자는 다 내버려질 가시나무와 같으니 이는 손으로 잡을 수 없음이로다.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철과 창자루를 가져야 하리니 그것들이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이 말은 조금 어렵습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러나 악한 사람들은 아무도 손으로 움켜쥘 수 없는 가시덤불과 같아서 쇠꼬챙이나 창자루가 없이는 만질 수도 없는 것, 불에 살라 태울 수밖에 없는 것들이니라 라고 번역합니다. 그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당장에 불살리리로다 라는 그 말을 마지막에 두면서 어찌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리라 라는 그 자신의 가장 원하고 싶었던 그 말과 균형을 맞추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그러나라고 시작하면서 마지막에 당장에 불사르리라라는 이 엄중한 심판의 말씀을 자기 자신도 예외로 둘 수 없다는 것을 노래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 자신의 소원만큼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무엇을 하든 간에 나의 소원만큼은 들어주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이 과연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나의 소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사악한 자는 하나님께서 당장에 불사르시리라는 그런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나의 소원보다 앞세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윗은 철저하게 이 나의 소원과 하나님의 심판을 균형을 맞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냐라는 그 말 가운데서는 나의 소원은 결코 하나님의 뜻보다 앞설 수 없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과 자신의 소원 중에서 흔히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뜻이 곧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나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바로 지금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되기를 바라는 다윗의 영원한 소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의 소원이 될 때, 그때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자이고, 그런 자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펼치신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마지막으로 했던 유언의 말, 다윗의 노래를 통해서 우리도 이런 노래를 부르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만 이런 노래를 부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노래를 끊임없이 부르기를 간절히 원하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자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조금이나마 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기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 인간처럼 누구를 더 사랑하시기도 하고 누구를 덜 사랑하시기도 합니다. 마치 객관적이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야곱을 더 사랑하신 그런 하나님은 때로는 후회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구약 성서를 통해서 많이 접하게 됩니다. 후회하시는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말하기 이전에 후회하시는 하나님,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크신 은혜와 자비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선택은 언제나 옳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그 사랑과 자비가 가득하신 하나님의 후회하심이 포함된, 하나님의 슬픔이 포함된 그 하나님의 선택은 언제나 옳을 수밖에 없고, 그 선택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임하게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오늘날 했던 마지막 말, 그 말을 통해서, 그 노래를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입술에, 우리의 혀속에 담아서 하나님의 뜻을 담아서 예언으로 우리가 선포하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찬양을 부르면서 그 찬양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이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선포되고 그 찬양을 끊임없이 부를 때 그 말씀이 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지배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후회하시기도 하지만 더 사랑하시기도 하고 덜 사랑하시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높여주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을 갖춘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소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